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오십이 절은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께 나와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좀 주십시오라고 예수님께 말씀하는 것을 함께 보았습니다. 그들이 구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야고보와 요한이 구한 것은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이들이 권력에 대한 청탁을 해요. 그런데 이들이 요구하는 것은 사실 그들이 구하면서도 어떠한, 어떠한 것을 구하는지 알지 못하면서 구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영광스러운 길은 십자가의 그 길을 통과해야만 갈 수 있는 하늘의 영광의 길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이제 이 일이 있고 나서 야고보와 요한이 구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마친 후에 마가가 증언하고 있는 사건은 앞 못 보는 바디매오라는 사람을 고쳐주신 이야기예요. 사실 예수님께는 수많은 눈먼 자들을 고쳐주셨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독특하게도 이 오늘 고침받은 소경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사람의 이름이 무엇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바디매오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 바디매오는 디매오의 아들이다라는 뜻이에요. 바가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디매오 하면 디매오의 아들. 오늘 말씀에서도 이 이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이는 디매오의 아들이더라. 그런데 이 디매오라는 이름은 더러운 것, 부정한 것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디매오는 더럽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 디매오를 불렀을 때 디매오라고 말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른 것이 아니라 더러운 것, 천한 것이라고 불렀던 거예요. 그의 아들 바디매오 역시 이 사람의 이름을 불렀던 것이 아니라 이 소경이 사람들로부터 더러운 자의 자식이다라고 알려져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 사람들이 이 소경을 바디매오다라고 불렀다는 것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마을에 있던 사람, 여리고 사람들이 이 소경의 이름에 대해서 애초에 관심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예. 더러운 자의 아들, 부정한 자의 아들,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그는 그런 존재였던 것이죠. 아마도 수많은 바디매오들이, 그 맹인들이 구걸하며 길가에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한 가지 더 특이한 것이 오늘 말씀 가운데 발견되어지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태껏 예수님께 나왔던 소경들은 앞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눈먼 자를 데리고 주 앞에 데리고 나오죠. 여태까지 소경들을 고쳐주시는 패턴들을 보면 늘 눈먼 자들은 주변의 친구들이나 주변의 사람들이 그를 불쌍히 여겨서 그를 예수님 앞으로 끌고 나옵니다. 그런데 이 바디매오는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오히려 바디매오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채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이야기를 하자 사람들이 그를 꾸짖습니다. 다만 바디매오가 어떻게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었는가? 아무도 그를 데려다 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밖에 앉아 있다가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부르죠. 여러분, 아마도 눈이 어두운 사람들은 무엇이 발달했을까요? 청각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이 귀가 밝았던 바디매오는 길가에 앉아서 이 사람 저 사람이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을 거예요. 그 당시에 사람들이 모이면 가장 많이 화제가 되는 인물, 화자, 가장 많이 화제가 되는 주제가 무엇이었겠습니까? 다름 아닌 예수님이었겠죠. 복음이었을 것이에요. 이 바디매오는 길가에 앉아서 복음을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자신의 마을의 여리고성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예수님을 향해 그가 외친 그의 고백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는 고백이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기서 다윗의 자손이란 뜻은 메시아를 말하는 당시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메시아여 예수님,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우리가 메시아여라고 부르고 나서 가장 자연스럽게 이 메시아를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고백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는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알고 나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에서 고백되어지는 것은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이 바디매오가 이 고백을 해요. 그는 예수님이 지나가는 그 소식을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메시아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외쳤습니다.
이 맹인 거지, 더러운 자의 자식이 외치는 이 외침은 당연히 주변 사람들에게 거슬리는 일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바디매오를 주변 사람들이 꾸짖습니다. 하지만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그는 다시 한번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소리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를 오라 하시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물으세요. 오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너가 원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이 말씀이 지금 어떤 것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까? 야고보와 요한이 했던 것과 묘하게 대조를 이뤄요. 그리고 삼십오 절에 보니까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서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들은 먼저 지금 예수님께 주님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해주십시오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이고, 이번 이 바디매오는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바디매오 이야기가 왜 이 마가의 이야기 가운데 등장하고 있을까요? 여태까지 병 고쳤던 사역들은 사실 요 앞부분, 마가복음 구 장 이전에서 많이 등장해요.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이 주제인 후반부에서 이 바디매오의 이야기에 대한 이야기를 마가가 하고 있는 이유는, 다른 사람들은 예수가 누구인지 모르고 왔다가 병고침이라는 구원의 사건을 맛본 자들이지만, 이 바디매오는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사실을 먼저 고백했던 사람이에요. 다른 병자들은 대부분 누군가의 손에 이끌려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왔다가 구원의 일을 경험했지만, 이 바디매오만은 예수님의 메시아임을 고백하며 스스로 예수님께 부르짖었던 소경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바디매오를 고쳐주세요. 말씀드린 것처럼 먼저 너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물으셨죠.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무엇을 요구합니까? 주여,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십시오 라고 요구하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에게 원하는 바를 물으시고 그 소원을 이루어 주세요. 그 말이 무엇이냐면 이 바디매오의 마음이 이미 십자가의 마음을 품고 있었다는 거예요. 작은 자의 마음을 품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세상적인 권력을 취했어요. 그들의 마음은 이미 높아져 있었습니다. 구원을 요구하기에는 너무나도 높은 마음을 이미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바디매오는 낮은 마음, 주여 나를 고쳐주십시오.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이 믿음이 이 바디매오를 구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에 이르는 믿음, 그 믿음은 복잡하지 않아요. 단순합니다. 하지만 그 구원에 이르는 단순한 믿음을 얻기 위해 우리는 계속해서 복음을 들어야 해요. 이 바디매오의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어디에서 났습니까? 이자가 겪었던 형편 가운데 정말 내 삶에 메시아가 필요하다라는 그 마음의 간구함과 그가 계속해서 복음을 들었던 그의 청력을 이용해서 정말 어두웠던 눈이지만 그의 밝은 귀로 말미암아 그가 복음을 들을 수 있었기에 그의 마음 가운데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자라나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에 이른다. 예수 믿고 천국에 간다. 말로는 간단해 보이고 단순해 보이지만 내 속에 야망이 차고 욕심이 차면 이 간단한 말이 우리의 삶에 실현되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얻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길가에 나와 사람들이 전해주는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이 바디매오의 가난한 마음밭에 뿌리내려 구원이라는 열매를 맺듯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귀는 복음을 향해 열려 있어야 할 것입니다. 눈이 어두울 때 귀가 밝아진다라고 했잖아요. 우리의 삶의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의 귀가 밝아지게 돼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귀가 우리의 사방이 막혔을 때, 앞이 깜깜할 때 복음에만 열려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소식에도 우리의 귀가 열려지게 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의 귀를 통해서 앞이 보이지 않는 자들이 있다면 복음만이 선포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바디매오, 더러운 자의 아들의 눈을 열어주신 사건을 기록하고 있어요. 죄의 자식, 죽음의 자식이었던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게 하신 그 주님께 감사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썩어지고 정말 없어질 것들을 구하는 마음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구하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기도 가운데 우리 어두웠던 눈을 주님께서 띄워주시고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살아낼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오늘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